2022년 첫 대상경주 세계일보배 대상경주 출발했습니다. 출발이 좋은 6번마 이스트제트 먼저 초반 장악하면서 앞서 나옵니다. 이제 선두권 말들 4코너 돌아서 직선주로 계속해서 6번마 이스트제트의 페이스입니다. 1마신 앞서는 6번마 이스트제트와 안쪽에서 추격하는 2번마 라온퍼스트, 거리차 1마신 정도, 바깥쪽에는 10번마 카빙크로스와 8번마 매니히어로가 3, 4위권에 따라붙습니다만 선두는 6번마 이스트제트, 안쪽에서 2번마 라온퍼스트가 올라오면서 선두가 바뀝니다. 2번마 라온퍼스트 안쪽에서 단독 선두 최범현 기수와 호흡 맞추는 2번마 라온퍼스트. 2022년 첫 대상 경주는 최범현 기수와 라온퍼스트 품에 안깁니다.
이전에도 기승해왔던 말이고 뭐 컨디션도 최상이었고 뭐 게이트도 좋았고 모든 운이 저한테 좀 온 것 같습니다. 뭐랄까 뭐 예상을 못했다기보다는 그래도 어쨌든 결과적으로 첫 대상, 올해 새해 첫 대상 경주고 의미도 있고 뭔가 좀 더 기운을 북돋는 레이스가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승의 요인은 뭐였어요? 아, 유일한 암말이었는데.
우승의 이유는 뭐 기수가 좀 크죠.
어.
기수와 말, 모든 뭐 준비 과정 모든 게 다 완벽했던 것 같습니다.
생각?
4코너 지났을 때 이스트 제트보단 뒤에서 뭐 추입을 하는 말들이 올라오진 않을까, 그게 더 두려웠었죠. 근데 뭐 카메라 중간에 이제 카메라 한번 보니까 그때 이제 우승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뭐 언제나 사랑스러운 저희 경마 팬들 많이 찾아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저희 기수들 뭐 항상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경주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범현 기수 왼손을 들어서 고객 여러분의 호응에 응원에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뭐 우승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착순 안에 혹시 또 2, 3등이라도 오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아니 어떻게 레이스도 잘 풀리고 도민이가 안쪽으로 잘 붙어갖고 우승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 이거 수말들 다 이기고 1등 왔다는 게 내 말이지만 암말 자랑스럽네. 버스트가 진짜 새해 첫 대상경주 이렇게 암말을 가지고 우승을 진짜 생각도 못했는데.
좋은 일이 있으면.
아, 올해 좋은 일이 많네. 좋은 일이 많을 것 같아 올해. 세계 일보배는 대상경주를 또 우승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하여튼 이런 좋은 기쁨을 우리 팬들과 같이 좀 같이 하고 싶고, 언제나 이렇게 경마를 응원해주는 우리 경마 팬들께 항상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볼 때 매니 히어로는 정말 열심히 뛰어줬어요. 열심히 뛰어줬는데 오늘 조금 약간 바깥쪽으로 나가려고 하는 모습도 보였고, 거기서 좀 힘을 쓴 만큼 라스트에서 약간은 추입이 조금 좀 덜 나온 것 같아요. 네, 좀 아쉽지만. 네. 말이 또 너무 좋아도 그렇게 막 가려고 하는 걸 약간 제어하다 보니까 좀 말이 약간 바깥쪽으로 나가는 그런 게 좀 모습이 보여줬는데 좀 많이 아쉬워요. 그래도 2착이라도 왔었어야 되는데 그걸 또 코로 지니까.
아니, 초반에 조금 말을 믿고 탔어야 되는데 조금 몰고 나온 거 저기 하고, 또 사실은 안쪽을 내주지 말라고 했는데 김영준 기수가 저기 하다 보니까 안쪽을 내줬어요. 이 말이 이 직선에서 약간 기대는 게 있거든. 그래서 바깥쪽에 말이 붙어야 더 뛰는데 그거를 조금 방심하고 탔던 것 같아요. 그런데 2번이 워낙 뭐 세네요. 잘 뛰어줬어요. 어떻게 2등이라도 온 게 다행이에요.
네.
기대는 많이 했는데 좀 생각 보지 않은 말, 뭐, 암말이라 그래도 감량 2점 있으니까 그걸 했다고 또 최범영 기수가 자리를 잘 잡고 해서 한 발 잘 쓴 것 같아요. 라온 퍼스트가. 우리말도 뭐 선전했다고 봐요. 일단은 제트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경주 갈라고 해도 레이팅도 높고 해서 다음에는 내가 이제 평상 때는 이제 1400을 한번 가볼까 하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1군까지 뛰면서 대상 뛰면서 1200만 뛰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1400 정도는 한번 뛰어보자, 한번 경험을 시킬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